도쿄에서 개최된 이천이십오 세계 육상 선수권에서 경이로운 세계 신기록이 탄생했는데요. 바로 스웨덴의 장대 높이뛰기 선수인 몬도 듀플란티스가 육 미터 삼십을 넘어 역사상 최초로 육 미터 삼십의 벽을 깬 선수로 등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세계 신기록은 듀플란티스의 무려 열네 번째 세계 기록인데요. 한 번도 아닌 두 번도 아닌 무려 열네 번입니다. 세계 기록을 열네 번이나 경신했다는 게 믿어지시나요? 세계 기록 경신은 최정상급 육상 선수들에게도 매우 드문 일이며 대부분의 엘리트 선수는 세계 기록 근처에 닿기도 힘든 게 현실입니다. 지구에서 가장 빠른 사나이 우사인 볼트는 선수 시절 무려 다섯 번이나 세계 기록을 경신했고 이 기록들은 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깨지지 않고 있죠. 그 대단한 볼트도 백 미터, 이백 미터, 사백 미터 릴레이 이 세 종목을 합쳐 세계 기록을 다섯 번 경신했는데 듀플란티스는 단 한 종목에서 열네 번이나 경신한 겁니다. 듀플란티스는 역대 장대 높이뛰기 기록 탑텐에 자신의 이름을 줄 세우며 그야말로 장대 높이뛰기를 압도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세계 기록을 열네 번이나 경신하는 게 가능한 걸까요? 그리고 듀플란티스가 이렇게 압도적인 이유는 뭘까요? 사실 듀플란티스의 비정상적인 세계 기록 경신 횟수 뒤에는 아주 치밀한 전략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한 번에 일 센티미터씩 올리기입니다. 듀플란티스는 이천이십 년 이월 육 미터 십칠을 넘으며 처음으로 세계 기록을 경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열세 번 세계 기록을 더 경신했는데 그 높이는 육 미터 삼십으로 정확히 십삼 센티미터 더 높아졌습니다. 듀플란티스는 열네 번 세계 기록을 경신하는 동안 높이를 정확히 십사 센티미터 경신했는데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듀플란티스가 장대 높이뛰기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장대 높이뛰기는 정해진 높이에 발을 넘는 종목으로 한 높이에 대해 선수당 세 번의 시기가 주어집니다. 선수는 도전할 높이를 직접 선택할 수 있으며 보통 발을 높일 수 있는 최소 단위는 오 센티미터입니다. 하지만 순위가 이미 결정된 상황에서 올릴 수 있는 최소 단위는 일 센티미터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만약 일찍이 우승을 확정지었다면 매번 일 센티미터씩 높여 세계기록 경신을 시도할 수 있는데요. 이 만약을 현실화시킨 게 바로 듀플란티스입니다. 그리고 이 점이 바로 다른 종목에 비해 장대 높이뛰기의 세계기록 경신 횟수가 비정상적으로 많은 이유이기도 한데요. 예를 들어 이천구 년 볼트는 구 초 오팔을 기록해 자신이 세운 종전 백 미터 세계 기록인 구 초 육구를 영 점 십일 초 단축했습니다. 이때 볼트는 자신의 기록을 조절하는 게 사실상 불가능했죠. 백 미터를 구 초 육팔에 뛰어서 영 점 영일 초 차이로 기록을 경신해야지라고 생각하며 뛸 수 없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인데요. 정해진 시간과 거리를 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기기 위해 전력을 다하는 상황에서 자신의 기록을 조절하는 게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장대 높이뛰기에서는 선수가 정한 높이를 넘기 때문에 이게 가능합니다. 사실 장대 높이뛰기에서 듀플란티스보다 더 많이 세계 기록을 경신한 선수가 있는데요. 바로 전설적인 장대 높이뛰기 선수 세르게이 부브카로 십 년간 무려 서른다섯 번이나 세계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부브카는 오 미터 팔십오를 넘으며 처음 세계 기록을 경신했고 천구백구십사 년에는 육 미터 십사를 넘으며 마지막 서른다섯 번째 세계 기록을 작성하게 됩니다. 부브카가 이렇게 많이 세계 기록을 경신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당시에는 장대 높이뛰기 세계 기록이 실내와 실외 두 개였기 때문인데요. 부브카는 야외 세계 기록을 열일곱 번, 실내 세계 기록을 열여덟 번 경신해 총 서른다섯 번 세계 기록 경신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남겼죠. 하지만 세계 육상연맹이 이천 년을 기점으로 실내와 실외 기록을 통합하며 이제는 단 하나의 세계 기록만이 존재하는데요. 만약 규정이 바뀌지 않았다면 듀플란티스도 지금보다 두 배 많은 세계 기록 경신 횟수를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당시 부브카는 세계 기록을 일 센티미터씩 경신하는 전략을 사용하는 걸로 유명했는데요. 부브카가 이런 전략을 사용한 가장 큰 이유는 세계 기록 보너스 때문인데요. 부브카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천구백구십삼 년까지 불과 이 년 남짓한 기간에 세계 기록을 무려 열네 차례 경신했는데요. 매번 일 센티미터씩 높이는 방식을 통해 나이키 등 후원사로부터 거액의 보너스를 받았고 대회 주최 측이나 국가로부터 보너스를 받았다고 합니다. 한 기사에 따르면 한 번에 최대 십만 달러 상당의 보너스를 받았다고 하니 세계 기록을 자주 경신해야 할 이유가 충분했던 거죠. 하지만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어디까지나 부브카가 압도적인 기량으로 경쟁자들과 다른 차원의 높이를 넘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부브카는 장대 높이뛰기 최초로 육 미터의 벽을 넘어섰고 그의 세계 기록은 무려 이십 년 동안 깨지지 않았을 정도로 위대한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이건 듀플란티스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데요. 이천이십 년 스무 살에 불과한 듀플란티스는 육 미터 십칠을 넘으며 일 센티미터 차이로 세계 신기록을 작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불과 일주일 만에 육 미터 십팔을 넘으며 두 번째 세계 기록을 경신하게 됩니다. 듀플란티스는 이 주 사이 두 차례 세계 기록 경신이라는 전례 없는 업적을 세우며 단숨에 세계 최고의 장대 높이뛰기 선수로 떠올랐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코로나로 인해 잠시 쉬어갔지만 이천이십이 년에는 세 차례 세계 기록을 경신하며 역사상 처음으로 육 미터 이십의 벽을 돌파했고 첫 세계 선수권 금메달을 거머쥐며 명실상부 세계 챔피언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도 일 센티미터씩 두 차례 세계 기록을 경신하며 독주를 이어갔고 마침내 이천이십사 년에는 올림픽에서 육 미터 이십오를 넘어 올림픽 기록과 세계 기록 경신 그리고 금메달까지 모두 손에 넣게 됩니다. 올림픽 이후로 네 번이나 더 세계 기록을 경신한 듀플란티스는 이번 도쿄 세계 육상 선수권에서 육 미터 삼십을 넘으며 무려 열네 번째 세계 기록이자 역사상 최초로 육 미터 삼십의 벽을 깨부수게 됩니다. 듀플란티스는 부브카의 세계 기록보다 무려 십육 센티미터를 더 높게 뛰며 역사상 가장 위대한 장대 높이뛰기 선수로 등극했는데요. 그럼 듀플란티스가 이렇게 압도적인 이유는 뭘까요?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속도입니다. 지난해 듀플란티스는 이색적인 이벤트에 참가했는데요. 바로 사백 미터 허들 선수와의 백 미터 대결입니다. 평소 친하게 지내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이자 사백 미터 허들 세계기록 보유자인 바르홀름과 자존심을 건 백 미터 대결을 펼쳤죠. 트랙 선수 대 필드 선수, 사백 미터 허들 세계기록 보유자 대 장대 높이뛰기 세계기록 보유자의 대결로 큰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대부분이 바르홀름의 승리를 예상했지만 결과는 십 초 삼칠을 기록한 듀플랜티스의 승리였습니다. 바르홀름도 십 초 사칠을 기록해 절대 느리지 않았지만 듀플랜티스는 그보다 더 빠른 속도를 보여줬죠. 이처럼 듀플란티스는 폭발적인 스프린트 능력이 있고 이게 장대 높이뛰기에서 매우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듀플란티스는 도움닫기 구간에서 시속 삼십칠 킬로미터, 초속 십 점 삼 미터에 달하는 엄청난 속도를 냅니다. 이는 장대 높이뛰기 선수 중에서 역대 가장 빠른 속도로 손꼽히는데요. 장대 높이뛰기는 도움닫기로 발생한 수평 에너지를 장대와 볼트를 이용해 수직 에너지로 전환합니다. 도움닫기 속도가 더 빠를수록 수평 에너지가 커지고 그에 따른 수직 에너지도 커지게 됩니다. 지난 파리올림픽에서 듀플란티스의 도움닫기 속도는 은메달리스트보다 칠 점 이팔 퍼센트 더 빨랐으며 수직 속도는 육 점 공구 퍼센트 더 빨랐습니다. 그렇기에 은메달리스트보다 삼십 센티미터 더 높은 바를 넘을 수 있었죠. 실제로 듀플란티스는 한 인터뷰에서 빨리 달리는 유일한 방법은 빨리 달리는 것이라며 자신의 훈련 루틴은 스프린터들의 훈련과 유사하며 장대 높이뛰기 기술 훈련은 주 일 회에서 이 회만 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자라온 환경인데요. 사실 듀플란티스가 스프린터에만 집중할 수 있는 이유는 장대 높이뛰기 기술은 이미 네 살 때부터 갈고 닦아왔기 때문입니다. 듀플란티스는 장대 높이뛰기 선수였던 아버지와 실종 경기 선수였던 어머니를 두고 있는데요. 듀플란티스의 아버지는 앞마당에 장대 높이뛰기 시설을 직접 만들어 자연스럽게 장대 높이뛰기를 즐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죠. 매일 장대를 잡고 놀던 듀플란티스는 네 살 때부터 바를 넘기 시작했고 일곱 살에는 나이별 세계 최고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이미 이때부터 듀플란티스는 아버지로부터 기술을 코칭받고 어머니로부터 식단 조절과 몸 상태를 관리받으며 큰 부상 없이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열 살 이후로 나이별 세계 최고 기록을 줄줄이 갈아치웠고 열일곱 살에는 세계 주니어 신기록을 세우고 성인 무대 메달권에 도전할 수준에 다다르게 됩니다. 이 당시 듀플란티스의 아버지는 내가 계산한 바에 따르면 몬도는 이때까지 이미 삼만 번 이상의 점프를 했을 것이라고 얘기했는데요. 듀플란티스는 어린 시절부터 쌓아온 수만 번의 반복 점프를 통해 기술의 정교함과 안정성 그리고 기본기가 다른 선수보다 훨씬 뛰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은 타고난 스타성인데요. 부브카와 듀플란티스의 가장 큰 차이점은 큰 무대에서의 성적입니다. 부브카는 올림픽이나 세계선수권에서는 기록에 도전하기보다는 우승에 집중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세계 기록이 일반 대회에서 작성되었죠. 반면 듀플란티스는 큰 무대에서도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듀플란티스는 이천이십이 년 유진 세계선수권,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 이천이십오 년 도쿄 세계선수권에서 모두 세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수많은 관중이 오직 자신만을 바라보는 큰 압박감 속에서도 오히려 그 상황을 즐기며 최고 기량을 발휘하는 타고난 승부사이자 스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듀플란티스를 직접 보기 위해 도쿄 세계선수권을 찾았는데요. 육만 관중이 지켜보는 마지막 시도에서 그 압박감과 부담감을 이겨내고 세계 기록을 세우는 걸 보며 와, 이게 진짜 스타구나 라는 생각이 들며 소름만 돋았습니다. 이 영상만 몇 번을 돌려본 줄 모르겠습니다. 지금도 소름 돋네요. 듀플란티스는 자신의 한계를 묻는 질문에 이렇게 답했는데요. 하늘이 한계다. 일부에서는 듀플란티스가 장대 높이뛰기 최초로 육 미터 삼십오, 더 나아가 육 미터 사십까지도 도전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듀플란티스는 기록 향상의 여지를 둔 채 여전히 전성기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아직 스물다섯 살에 불과한 육상한자 듀플란티스의 세계기록 경신은 현재 진행형이며 하늘이 한계다라는 말처럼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저 우리는 최고의 모습을 지켜보며 즐기면 되는 거 아닐까요?